네, 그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주제는 잠재의식을 통한 부와 성공의 법칙입니다. 음, 살다 보면 그런 생각 들 때 있잖아요. 왜 저 사람은 하는 일마다 잘 풀리는 것 같은데 또 어떤 사람은 계속 힘든 길을 걷는 걸까 하고요. 이 자료에서는 바로 그 답이 우리 안에 있는 힘, 그러니까 잠재의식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저희는 이 잠재의식이라는 게 도대체 어떻게 작동하는 건지, 그리고 이걸 활용해서 부와 성공을 좀 끌어당길 수 있는 그런 구체적인 방법은 없는 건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특히 좀 인상적인 이야기들이나 아, 실질적인 조언들이 많더라고요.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그럼 제일 먼저 그 잠재의식이라는 게 대체 뭘까요? 이 자료 보니까 비유가 참 재밌던데요. 조셉 머피는 뭐 거대한 암실 같다 그러고 밥 프록터는 비옥한 땅이라고 했던가요? 이게 뭘 의미하는 걸까요?
네, 그 두 비유가 정말 핵심을 꿰뚫는 것 같아요. 그 공통점이 뭐냐면요. 잠재의식은 이게 좋다, 저건 나쁘다 이런 도덕적인 판단을 전혀 안 한다는 거예요. 그냥 완전히 중립적이라는 거죠. 암실 생각해 보시면 어떤 필름을 넣든 그냥 현상해 주잖아요. 뭐 멋진 풍경 사진이든 아니면 좀 끔찍한 사진이든 가리지 않죠. 땅도 마찬가지예요. 옥수수 씨앗 심으면 옥수수 나고 어, 독초 씨앗 심으면 독초가 나잖아요. 땅이 어유 독초는 안 돼 이러진 않죠. 잠재의식도 똑같다는 겁니다. 여러분이 어떤 생각의 씨앗, 어떤 감정의 필름을 계속 잠재의식에 집어넣느냐에 따라서 그게 뭐 긍정적이든 부정적이든 잠재의식은 그냥 충실하게 그걸 현실로 만들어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건 우리 삶에 우연히 혹은 저절로 일어나는 일은 사실상 없다는 관점이에요. 모든 건 내가 잠재의식이라는 땅에 심은 생각의 결과다. 뭐 이런 아주 강력한 주장이죠. 와, 중립적이라. 그게 어떻게 보면 진짜 엄청난 힘인데 또 어떻게 들으면 좀 무섭기도 하네요. 나도 모르게 막 안 좋은 생각 품고 있으면 잠재의식이 그걸 또 철석같이 현실로 만들어버린다는 얘기니까요. 진짜 양날의 검이네요. 그럼 이 대단한 힘을 우리가 의식적으로 부를 끌어당기는 쪽으로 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료에서는 잠재의식을 먼저 풍요롭게 만들어야 한다 이렇게 강조하던데 이게 정확히 무슨 뜻일까요?
예, 바로 그 의식적인 활용. 그게 정말 중요합니다. 잠재의식을 풍요롭게 만든다는 건요. 그러니까 지금 내 현실이 어떻든 상관없이 내 안에서부터 먼저 아, 나는 풍요롭다. 나는 이미 부유하다. 이런 믿음을 갖는 상태를 만들라는 의미예요. 자료에 나온 비유가 재밌는데 자동차가 가려면 휘발유를 태워서 증기로 바꿔야 하잖아요. 그죠? 그것처럼 우리 마음 상태, 그러니까 내면의 에너지를 먼저 바꿔야 이 현실이라는 자동차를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몰고 갈 수 있다는 거죠.
나는 부자다. 부는 계속 나에게 흘러들어온다. 이런 생각과 감정을 잠재의식이라는 암실에 계속 비춰주는 거예요. 그럼 그 암실이 점점 부의 이미지로 가득 차겠죠. 그러면 이제 외부 상황, 뭐 경제가 안 좋다거나 갑자기 뭐 위기가 왔다거나 이런 거랑 상관없이 잠재의식은 그 내면의 풍요로운 그림에 맞는 현실, 즉 진짜 부를 끌어당기기 시작한다는 그런 원리입니다. 먼저 내 안에서 부자가 되어야 한다는 거죠.
아하, 그러니까 현실이 바뀌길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 내 안의 상태를 먼저 확 바꿔서 현실을 만들어 나간다, 이런 거군요. 와, 이거 정말 생각의 전환인데요. 근데 여기서 진짜 재밌는, 아니, 어떻게 보면 좀 모순같이 들릴 수도 있는 조언이 나와요. 부자 되는 법을 막 알려주면서 갑자기 부자 되는 걸 인생의 유일한 목표로 삼지 마세요. 이렇게 경고를 하거든요. 이건 또 왜 그럴까요? 부자 되려고 이 방법 쓰는 거 아닌가요?
네, 그 부분이 이 자료가 좀 깊이가 있다는 걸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냥 돈 버는 기술만 띡 알려주는 게 아니라 더 큰 그림을 보라는 거죠. 이 자료에서는 돈은 그 자체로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고 무엇인가를 하기 위한 수단이어야 한다고 아주 강하게 얘기해요. 그 무엇인가라는 게 바로 뭐 행복이라든지 아니면 뭐 조화로운 관계, 사랑, 배움, 또 내 재능을 펼치는 거, 세상에 기여하는 거, 이런 더 근본적인 가치들이죠. 만약에 돈 자체를 막 신처럼 여기거나 인생의 전부로 삼아버리면 삶의 다른 소중한 부분들을 다 놓치게 되고 결국 균형을 잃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되게 역설적인데 그렇게 돈에만 막 집착하면 오히려 돈이 더 멀어질 수도 있다고까지 경고해요. 돈은 어디까지나 더 풍요롭고 의미 있는 삶을 위한 도구지 주인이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자료에 이런 말도 있잖아요. 임종 자리에서 아, 내가 돈 버는데 시간을 더 썼어야 했는데 이렇게 후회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요.
아, 균형 잡힌 삶을 위한 도구로서의 돈. 그러네요. 진짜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려고 막 달리다가 놓치기 쉬운 부분인 것 같아요. 돈 때문에 다른 소중한 걸 잃는 경우 사실 주변에 많잖아요. 자, 그럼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실천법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 부와 성공 같은 긍정적인 단어를 하루에 한 서너 번, 오 분씩 소리내서 반복해라 이런 제안이 있더라고요. 이걸 확언이라고 하죠. 꽤 알려진 방법인데 이 자료에서는 이게 또 어떤 때는 전혀 효과가 없거나 심지어 상황을 더 나쁘게 만들 수도 있다. 이렇게 지적을 해요. 아니, 왜 그런 걸까요?
네, 맞아요. 그 확언의 함정, 그걸 정확히 짚어주고 있어요. 확언이라는 게 무슨 마법 주문처럼 그냥 외우기만 하면 짠 하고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효과가 있으려면 아주 결정적인 조건이 필요한데 그게 뭐냐면 잠재의식이 그 말을 진짜로 받아들여야 한다는 거예요. 진심으로요.
예를 들어 입으로는 나는 부자다, 부자다 하는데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아휴, 말도 안 돼. 지금 내 꼴이 이런데 무슨 부자야. 이런 강한 저항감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료에 나온 어떤 남자분 사례처럼요. 현실의식, 그러니까 우리의 이성적인 마음이 그 확언을 세게 거부하는 거죠. 그러면 잠재의식은 오히려 그 거부감, 불신, 이걸 더 강하게 받아들여서 확언과는 정반대의 결과, 그러니까 가난이나 실패를 더 강화시킬 수도 있다는 거예요. 또 긍정적인 말을 막 하고 나서 바로 뒤돌아서서 아, 이게 진짜 될까? 혹시 안 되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나 의심이 스물스물 올라오잖아요. 그건 마치 씨앗을 땅에 심어놓고 아, 이게 잘 자랄까 걱정돼서 계속 땅을 파헤쳐보는 거랑 똑같다고 비유해요. 씨앗이 풀이 내릴 시간, 안정된 환경을 안 주는 거죠.
아, 그렇군요. 이게 그냥 앵무새처럼 단어만 따라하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저항 없이 진짜로 믿고 느끼는 거, 이게 핵심이군요. 잠재의식은 무슨 기계가 아니라 우리 진심이란 감정을 되게 예민하게 알아채는 뭐 그런 존재 같네요. 아, 이거 진짜 중요한 포인트 같아요.
네, 정확합니다. 그래서 확언은 좀 구체적이어야 하고 무엇보다 내 안에서 갈등을 일으키면 안 돼요. 예를 들어 나는 점점 더 풍요로워지고 있다. 이런 식으로 현재 상황과 너무 동떨어지지 않으면서도 긍정적인 방향을 제시하는 표현이 더 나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그 말을 할 때 정말 진실된 느낌, 그러니까 아, 정말 그렇게 되어가고 있구나 하는 그 감정을 같이 실어야 잠재의식에 제대로 딱 박힌다는 거죠.
진심으로 느끼는 거. 네, 명심해야겠네요. 자, 그리고 부자가 되는 길을 막는 또 다른 강력한 정신적인 장애물로 질투를 딱 꼽던데 이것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아니, 남 잘 되는 거 보고 배 아픈 그 감정이 왜 부자가 되는 걸 막는다는 거죠? 상식적으로는 좀 연결이 안 되는데요.
그렇죠. 언뜻 생각하면 내 감정이 뭐 다른 사람 부자 되는 거랑 뭔 상관이야 싶을 수 있죠. 근데 이 자료는 질투를 아주 파괴적인 감정으로 봐요. 우리가 질투를 느낄 때 본질적으로는 아, 나는 저 사람이 가진 걸 못 가졌어. 나는 부족해. 이런 아주 강력한 메시지를 나 자신의 잠재의식에 계속 보내는 셈이 된다는 거예요. 아까 말했듯이 잠재의식은 중립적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부족함의 메시지를 또 현실로 만들려고 한다는 거죠. 결국 부가 나에게 들어오는 길을 내가 스스로 막아버리고 심지어는 가진 것마저 나가게 만들 수 있다고 경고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진짜 놀라운 해결책을 제시해요. 다른 사람의 성공이나 부를 볼 때 속으로라도 진심으로 축복해주라는 거예요. 와, 진짜 잘 됐다. 더 부자 되세요. 그분 성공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렇게요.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렇게 남의 풍요를 진심으로 기뻐하고 축복해주면 내 마음속에 그 부정적인 생각, 즉 나는 부족해 라는 생각이 중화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잠재의식의 법칙 있잖아요. 뭐 뿌린 대로 거둔다, 주는 대로 받는다 이런 원리에 따라서 내가 다른 사람에게 보낸 그 풍요의 에너지가 몇 배가 돼서 나한테 다시 돌아온다는 거죠.
와, 질투 대신 축복을 하라. 이야, 이거는 진짜 쉽지 않은 마음 공부가 될 것 같은데요.
그렇죠. 어렵죠.
그 원리가 맞다면 와, 이거 진짜 시도해볼 만 하겠는데요. 남을 축복하는 게 결국 나를 위한 최고의 투자가 될 수도 있다. 뭐 이런 거네요. 자, 지금까지 나온 이런 원리들을 아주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진짜 강력한 실화가 이 자료에 나오거든요. 그 약사 메리 이야기요. 시각화, 그리고 이미 이루어진 것처럼 느끼고 연기하는 거, 이게 얼마나 힘이 센지 아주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이 이야기는 잠재의식의 힘이 진짜 어떻게 현실을 만들어내는지를 아주 극적으로 보여주는 정말 좋은 예시죠. 이야기를 조금만 더 자세히 풀어볼게요. 상황은 이랬어요. 메리라는 분이 이제 큰 약국 체인점에서 그냥 안정적인 월급 받으면서 일하고 있었어요. 근데 마음 한쪽에는 어릴 때부터 꿈이 있었던 거죠. 내 이름이 딱 걸린 작은 약국을 하고 싶다는. 근데 현실적으로는 아, 그 꿈을 이룰 돈이 너무 없다고 생각했고 그냥 뭐 안정적인 직장인으로 살자 이렇게 좀 체념하고 있었어요. 변화가 찾아옵니다. 어느 날 이 메리가 잠재의식의 힘, 그 원리에 대해서 배우게 된 거예요. 그리고 에이, 밑져야 본전이지 하는 생각으로 그 원리를 자기 꿈에 한번 적용해 보기로 마음먹어요. 그때부터 메리가 매일 밤 잠들기 전, 그리고 아침에 딱 눈 떴을 때 자기가 이미 그 꿈에 그리던 약국의 주인이 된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상상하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그냥 막연히 아, 약국 갖고 싶다 이게 아니었어요. 진짜 구체적으로 약국 선반에 약병들 가지런히 놓는 모습, 하얀 가운 입고 막 처방전 조제하는 모습, 동네 단골 손님들하고 웃으면서 얘기 나누는 장면, 심지어 그 약국 금고 열었을 때 돈이 가득 차 있는 모습, 은행 통장에 찍힌 두둑한 잔고까지 오감을 다 동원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린 거죠. 이게 그냥 막연히 아, 약국 갖고 싶다 이게 아니었어요. 진짜 구체적으로 약국 선반에 약병들 가지런히 놓는 모습, 하얀 가운 입고 막 처방전 조제하는 모습, 동네 단골 손님들하고 웃으면서 얘기 나누는 장면, 심지어 그 약국 금고 열었을 때 돈이 가득 차 있는 모습, 은행 통장에 찍힌 두둑한 잔고까지 오감을 다 동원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린 거죠. 이게 그냥 막연히 아, 약국 갖고 싶다 이게 아니었어요. 진짜 구체적으로 약국 선반에 약병들 가지런히 놓는 모습, 하얀 가운 입고 막 처방전 조제하는 모습, 동네 단골 손님들하고 웃으면서 얘기 나누는 장면, 심지어 그 약국 금고 열었을 때 돈이 가득 차 있는 모습, 은행 통장에 찍힌 두둑한 잔고까지 오감을 다 동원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린 거죠.
이게 그냥 막연히 아, 약국 갖고 싶다 이게 아니었어요. 진짜 구체적으로 약국 선반에 약병들 가지런히 놓는 모습, 하얀 가운 입고 막 처방전 조제하는 모습, 동네 단골 손님들하고 웃으면서 얘기 나누는 장면, 심지어 그 약국 금고 열었을 때 돈이 가득 차 있는 모습, 은행 통장에 찍힌 두둑한 잔고까지 오감을 다 동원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린 거죠. 이게 그냥 막연히 아, 약국 갖고 싶다 이게 아니었어요. 진짜 구체적으로 약국 선반에 약병들 가지런히 놓는 모습, 하얀 가운 입고 막 처방전 조제하는 모습, 동네 단골 손님들하고 웃으면서 얘기 나누는 장면, 심지어 그 약국 금고 열었을 때 돈이 가득 차 있는 모습, 은행 통장에 찍힌 두둑한 잔고까지 오감을 다 동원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린 거죠. 이게 그냥 막연히 아, 약국 갖고 싶다 이게 아니었어요. 진짜 구체적으로 약국 선반에 약병들 가지런히 놓는 모습, 하얀 가운 입고 막 처방전 조제하는 모습, 동네 단골 손님들하고 웃으면서 얘기 나누는 장면, 심지어 그 약국 금고 열었을 때 돈이 가득 차 있는 모습, 은행 통장에 찍힌 두둑한 잔고까지 오감을 다 동원해서 아주 구체적으로 그린 거죠. 자기가 몇 년 동안 그렇게 생생하게 상상 속에서 그려왔던 바로 그 약국 모습이랑 너무 똑같았던 거예요. 간판 글씨체부터 가게 분위기, 안의 구조까지요. 너무 놀라서 홀린 듯이 약국에 들어가서 그 나이 드신 약사님께 이 믿기지 않는 경험을 다 털어놓은 거죠. 근데 공교롭게도 그 약사님이 은퇴를 앞두고 계셨고 삼 대째 해오던 이 정든 약국을 그냥 차가운 대기업 체인점에 넘기기 싫어서 고민 중이셨던 거예요. 메리의 그 진심이랑 이 기막힌 사연에 완전 감동하신 거죠. 그래서 메리한테 정말 파격적인 제안을 합니다. 약국 인수자금을 내가 빌려줄 테니 매달 약국 수익금으로 갚아나가라, 이렇게요. 결국 메리는 진짜 초기 자본 한 푼 없이 꿈에 그리던 자기 약국의 주인이 된 거예요. 그리고 상상했던 그대로 그 작은 마을에서 이웃들하고 행복하게 교류하면서 약국을 운영하게 됐다는 이야기입니다.
와, 와, 이게 진짜 소름이 쫙 돋은데요. 무슨 영화 시나리오 같아요, 진짜. 실제라고 생각하면 정말로 실제가 된다는 그 자료 구절이 그냥 그대로 현실이 된 거잖아요. 내면에서 원하는 상태를 먼저 그렇게 생생하게 살았던 게 외부의 환경이나 기회를 막 끌어당겨서 현실로 딱 만들어낸 거군요. 와, 무슨 method 연기 같아요.
네, 정확히 그겁니다. 메리는 그냥 아, 약국 갖고 싶다 소망만 한 게 아니잖아요. 이미 약국을 가진 사람처럼 생각하고 느끼고 상상 속에서 행동했던 거죠. 이 지속적이고 아주 강력한 내면의 연기가 잠재의식의 강력한 청사진을 딱 새겨놓고 잠재의식은 그 청사진에 맞춰서 필요한 사람, 상황, 기회들을 메리의 삶 속으로 끌어들여서 현실을 다시 만들어낸 거다. 이렇게 자료는 설명하고 있어요.
이야, 정말 강력한 증거네요.
자, 마지막으로요. 이 자료에서 어쩌면 가장 좀 도발적이고 논란이 될 수도 있는 그런 관점을 제시해요. 가난은 미덕이 아니다. 심지어 마음의 병과 같다. 이렇게 표현을 하거든요. 이건 좀 너무 센 표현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어요. 가난한 분들께는 좀 상처가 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네, 맞아요. 표현 자체가 워낙 강렬해서 충분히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근데 이 비유의 진짜 속뜻을 좀 파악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여기서 마음의 병이라고 한 건 가난한 상태 자체를 막 비난하거나 당신이 도덕적으로 잘못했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거보다는 우리 몸에 병이 생기면 아, 이거 뭔가 잘못됐구나, 치료해야겠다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각하잖아요. 그것처럼 삶에 돈이 충분히 돌지 않는 상태, 그러니까 경제적으로 어려운 걸 그냥 아이고 내 팔자야 이게 정상이야 이렇게 받아들이지 말라는 일종의 촉구에 가까워요. 즉 몸에 병이 생긴 것처럼 그것도 뭔가 삶의 어딘가에 불균형이나 문제가 있다는 신호로 보고 그래서 적극적인 치유가 필요한 상태로 인식하라는 거죠. 여기서 말하는 치유는 당연히 뭐 병원 치료가 아니라 잠재의식 차원에서 생각이나 믿음, 감정의 패턴을 바꾸는 걸 의미하겠죠. 가난이라는 현상을 무슨 숙명처럼 받아들이고 좌절하지 말고 변화시킬 수 있는 마음의 상태로 보고 적극적으로 개선하려는 의지를 가져라. 이런 메시지로 보는 게 맞을 것 같습니다.
와, 그런 깊은 뜻이 있었군요. 그냥 가난 자체를 나쁘다고 하는 게 아니라 이건 해결해야 할 문제다 이런 관점으로 접근하라는 거네요. 오해를 풀고 보니까 상당히 설득력 있는 비유 같은데요. 자, 오늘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습니다. 이 내용들을 통해서 여러분은 어떤 걸 느끼셨나요? 핵심은 결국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내면 세계, 특히 이 잠재의식을 우리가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하느냐가 우리의 부를 포함한 바깥 현실을 만드는데 결정적인 열쇠를 쥐고 있다, 뭐 이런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이야기 나눈 것 중에 꼭 기억하면 좋을 실천 방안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요. 첫째, 의식적으로 생각의 방향을 긍정적이고 풍요로운 쪽으로 맞추는 거. 둘째, 돈 그 자체를 넘어서는 진짜 내 삶의 목표, 가치를 분명히 하는 거. 셋째, 내 안에 저항 없이 진심과 감정을 듬뿍 담아서 효과적인 확언을 실행하는 거. 넷째, 그 파괴적인 감정, 질투심을 넘어서서 다른 사람의 성공을 진심으로 축복하는 연습을 하는 거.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아까 그 메리처럼 내가 원하는 미래의 모습을 아주 생생하게 그리고 이미 그걸 이룬 사람처럼 느끼고 행동하는 거. 이 다섯 가지를 꾸준히 해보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 자료는 우리에게 마지막으로 이렇게 강력하게 묻습니다. 우리 잠재의식이 무한한 부와 가능성을 품고 있는데 왜 스스로 한계를 긋고 지금 현실에 그냥 안주하려고 하느냐고요.
더 풍요롭고 더 행복하고 더 멋진 삶을 원하는 건 너무나 자연스러운 욕구고 부는 결코 부끄러워할 게 아니라 우리 삶을 더 좋게 만들어주는 아주 좋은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나눈 이야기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요. 여러분 스스로에게 한번 던져볼 만한 마지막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만약 여러분의 잠재의식이 일종의 아주 특별한 은행 계좌와 같다면요. 여러분은 매일 어떤 종류의 생각과 감정을 그 계좌에 입금하고 계신가요? 그리고 그 입금 내역에 따라서 미래에 어떤 이자와 수익을 기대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의 그 잠재의식, 은행 계좌, 그 잔고는 지금 어떤 상태인지 한번 진지하게 들여다보시면 어떨까요?